안녕하세요. 음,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찍죠. 그동안 휴가도 있었고 이제 바빠서 제가 영상을 좀 안 찍었어요. 네. 제가 오늘은 제가 휴가 기간 중에 차 수리를 좀 했어요.
우측 차선을 주행하세요.
음, 그 중에 차 수리를 한 것 중에 제가 설명 좀 드리려고 그래요. 어, 제가 일단은 휴가 때 수리했던 부분이 이제 앞뒤 stabilizer 고무, 이게 앞쪽에도 있고 뒤에 리어 쪽에도 어, stabilizer 고무가 있습니다.
전방에 낙석 지역입니다.
그거랑 그 다음에 오일팬, 오일팬을 이제 통으로 교환을 했습니다.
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
제가 그 내용은 제가 하나씩 하나씩 이제 설명 좀 드릴게요. 음, 제가 지금 차 키로수 한 육십만 정도, 육십만 정도 주행을 했고요. 어, 그리고 차 연수로 따지면 한 오 년 가까이 돼요. 그래서 이제 제가 요 며칠 전부터 이제 저는 이제 잘 몰랐는데 이게, 이게 이제 좌우로, 좌우로 움직인 걸 롤링이라 하잖아요.
우측 차선을 주행하세요.
좌우로 이제 물건을 싣고 코너를 돌고 나면 차가 좀 이렇게 한쪽으로 끼울리는 게 좀 더 심한 것, 심해졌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아는 동생도 얘기했던 부분이 stabilizer 고무가 어느 정도 나, 나간 것 같다. 그래, 그리고 이제, 그, 그래서, 아, 한번, 그래서 이제, 이제 아무래도 이제 키로수도 오래됐고, 어, 하다 보니까 제가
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
우측 차선을 주행하세요.
stabilizer 고무를 이제 한번은 교환해야겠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stabilizer 고무를 이제 작업을 하러 갔습니다. 예. 근데 아, 아시다시피 그 고무는 가격이 얼마 안 나와요. 근데 한 공임이 한 삼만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고무가 저번에 보니까 몇천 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이제 고무랑 하니까 이제 음, 금액이 많이 안 나와서 근데 이제 공임이 한 육만 정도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딱 교환하고, 교환하고 나서 타보니까
여기는 내장산 단풍이 아름다운 그곳 정읍시입니다.
어, 어떤 느낌이냐, 어떤 느낌이었냐면요. 일단 예전에는 좀 핸들이 좀 이렇게 지면에 이제 타이어가 지면에 좀, 좀 붕 떠 있는 느낌이었거든요.
전방에 내차 도로
이제 좀 그래서 핸들이 좀 가볍더라고요. 주행하면서 핸들이. 근데 이제 stabilizer를 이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어, 일단 그 핸들이 좀 묵직하고요.
전방에 커브가 있습니다.
타이어가 이제 지면에, 어, 지면에 이제 딱 붙어 있는 느낌이라고 하나?
우측 차선을 주의하세요.
어, 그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일단은 차가, 어, 이제 코너를 돌 때도 확실히 쏠리는 게 좀 덜 하더라고요. 원래 stabilizer가 이제 롤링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stabilizer가. 그래서, 어, 확실히 그 스테-, stabilizer 고무를 바꾸니까 진짜 주행 안전성이라든가 그런 게 확실히 좀 좋아지더라고요.
사고 다발지
그래서 이제, 어, 여러분들도 한번 그 stabilizer 고무를, 어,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보시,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확실히 좀 주행 질감이, 어, 좀, 좀 하체가 좀, 좀 탄탄해진 느낌이라고 하나요? 어, 그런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은, 어, stabilizer 고무를 최하한 이 년에 한 번 정도는 교환해 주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어차피 금액 많이 안 나오니까. 앞뒤 가, 앞뒤로 갈아도 십만 이내에 다 나오니까요. 예. 근데 확실히 좀 주행 질감이 좀, 좀 좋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도 한번 키로수가 어느 정도 됐거나 아니면 이렇게 좌우 롤링이 이렇게 좀 예전보다 좀 좌우 롤링이 심해졌다 생각하시면 일단 stabilizer 고무를 한번 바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측 차선을 주의하세요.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식 카메라 단속 지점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설명 드-, 드리려고 하는 거는 제가 오일팬을 작업을 했습니다. 오일팬. 어, 오일팬은 제가 바꾼 이유가 뭐냐면요. 우리가 오일팬이 녹이 났어요. 녹이. 녹이 난 부분이 뭐 우리 그 미션하고 미션 사이에는 스펀지가 하나 들어가잖아요.
잠시 후 오른쪽에서 신호가 있습니다.
그 스펀지에서, 스펀지가 이제 아무래도 물을 먹다 보니까 그 물 때문에 그 안쪽이, 그 오일팬 안쪽이 녹이 나더라고, 녹이 나가지고 부풀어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작업을 했습니다. 원래 그 현대자동차에서 방침은, 에이에스 방침은 녹난 거에 대해서는 그 고객의 부주의로 인한 에이에스가 안 된다 하더라고요.
우측 차선을 주의하세요.
오일팬이. 오일팬 작업, 작업하는 게 엄청 꽤 까다롭, 까다롭더라고요. 잘 안 빠지고 끼는 것도 좀 힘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해서, 어, 잘 우리 얘기를 잘 해서 좀 했습니다. 담당 주재원하고 얘기도 하고 해서 어떻게 운 좋게, 어, 잘 해결이 돼서 잘 받았습니다.
우측 차선을 주의하세요.
여러분들도 이제 오일팬 그 뒤 녹난 거 잘 확인해서 공이 꽤 많이 나오거든요. 오일팬 작업하는 것이.
전방에 사고 다발 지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 한번 잘 만약에 그쪽 부분이 스펀지 부분이 녹이 났다고 하면 잘 그 담당 주재원이나 뭐, 뭐 우리 잘 말씀드려서 한번 좋은 쪽으로 해서 한번 교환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어떻게 잘 얘기를, 얘기가 돼서, 어, 잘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엔진오일 교환하실 때 그 미션하고 미션 사이에 스펀지가 있어요. 그 스펀지를 한번 뜯어서 그쪽 부분이 녹이 발생했는지 안 했는지, 오일팬을, 오일팬이, 어, 녹이 발생됐는지 확인해서, 음, 이게 오 년짜리거든요.
전방에 안내지역입니다.
우측 차선을 주의하세요.
어, 저, 저는 처음에, 어, 그 우리 가스켓 부분 있잖아요. 오일팬 가스켓이 있어요. 그 가스켓도 그 누유가 발생되면 오 년 안에 포함되면 에이에스가 되거든요.
전방에 야속을 위주로 주의 구간입니다.
그래서 저는 같은 경우는, 어, 오일팬을 그냥 오일팬 가격만 제가 내고 나머지 이제 공임은 어차피 오일팬에서 오일, 오일이 새니까 그걸로 처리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이제 운 좋게 제가 잘 말씀드려서 오일팬까지 교환을 하는 걸로 했으니까, 그 여러분도 저기 뭐냐 이렇게 밑에 한번 쳐다보시면, 오일팬 좀 쳐다보시면 그 가스켓에서 오일, 오일 누유가 된다고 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에이에스를 받으세요.
우측 차선을 주의하세요.
그 오일, 오일팬 누유 거는 에이에스, 에이에스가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그 확인하셔가지고, 어, 한번 잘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